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로 된 블라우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옆선 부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서 가슴 라인 되게 예쁘게 떨어지면서 요 허리 라인에 굉장히 예쁘게 샤링이 살짝 잡아져 있어서 귀여움 그런 느낌까지 같이 가미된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 컬러예요. 이렇게 블라우스 레이스 있죠. 레이스가 아이보리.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이 부분이 팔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는 그런 부위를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 컬러의 꽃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예뻐요 언니들. 빨간 바지랑 입었을 때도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린 컬러로 살짝씩 해봐드리자면은 아이보리 컬러 같은 경우는 약간 더 얼굴이 화사한 느낌을 살리고 싶다 그러면은 아이보리 컬러 추천드려요 언니. 조금 밝은 컬러 원하시는 언니들은 아이보리가 제일 밝다고 보시면 돼요. 또 아이보리 컬러, 요 베이지 바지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하셔도 굉장히 예쁘죠. 색감 같은 거는 언니들 내가 원하는 바지랑 입어주셔도 되게 좋고, 내가 기존에 있는 검정이라든지 흰색, 뭐 빨강, 요 꽃에 들어가 있는 컬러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소매 라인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안으로 살짝 이렇게 굽어있는 느낌이죠. 이렇게 언니들 구김이 덜 가게 하기 위한 요 주름을 잡아주는 거예요. 센스 있는 집인 거예요. 굉장히 디테일하면서도 색감 자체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돼요. 정확하게는 57이 나오지만 언니들 56으로 갈게요. 56. 가슴 단면 언니들 요거 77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맞는 사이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기장 같은 경우는 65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장이 막 아주 길지도 않고 이렇게 입었을 때 엉덩이 라인이라든지 Y존 같은 데 살짝 가려지는 정도. 기장이 막 길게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언니들. 색감 언니들 굉장히 예쁜 블라우스예요. 베이지 컬러까지 세 가지 컬러예요. 그린하고 빨강하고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자수도 예쁜데 얘도 마찬가지로 레이스가 이렇게 작은 거 큰 거 두 가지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들 그렇게 세 가지 가능하시고, 조끼하고 세트로 나오지만 언니들 바지 따로 구매 가능하세요. 이렇게 색깔 언니들 지금은 이게 계속 나오는 물건이기 때문에 가능하시고, 요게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세트로밖에 판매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디자인 다른 바지들이에요. 바지만 원하시는 경우 되게 많으세요. 이렇게 그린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언니들 얘랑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뻐요. 이 깔맞춤을 굳이 하지 않는다고 하셔도 색감 자체 언니들 편안하게 그냥 입기 너무너무 좋은 라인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바지들도 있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언니들 감사합니다.